빅뱅 팬이신가요? 그렇다면 이 소식은 꼭 들어야 합니다. 빅뱅의 카리스마 래퍼 탑이 그룹 탈퇴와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 마음을 열었답니다. 프레스티지 홍콩과의 인터뷰에서 탑은 과거의 논란을 인생 최악의 순간이라고 표현하며 음악을 아예 포기하려는 생각까지 했다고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하지만 음악은 그의 구원이 되었고 5년간의 공백 기간 동안 100곡이 넘는 곡을 작곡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제 탑은 새로운 장을 열 준비가 되었습니다. YG 엔터테인먼트를 떠나 정신건강과 K-팝 산업의 가혹한 현실에 집중할 예정입니다. 그의 꿈은 무엇일까요? 바로 진정한 예술가들을 키워내는 새로운 레이블을 만드는 것입니다. 빅뱅과 관련해서는 탑은 그룹의 일원이었던 것에 대한 자부심을 표현했지만 복귀에는 시간이 걸릴 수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하지만 멤버들과의 재결합에는 열린 마음을 갖고 있으며 미래의 컴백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팬 여러분, 탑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회복력과 변화의 힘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최고의 순간은 아직 오지 않았으니까요.